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Morph Efficient File Lifetime Redundancy Management for Cluster File Systems라는 논문입니다. 그리고 올해 에스오에스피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먼저 백그라운드입니다. 어, distributed file system에서 어, 데이터가 aging 됨에 따라서 그 데이터에 대한 어떤 redundancy의 요구 사항이 변하는 것은 이제 잘 알려진 사실이라고 합니다. 데이터의 그 aging 단계를 크게 세 가지 정도, 세, 세 개나 네 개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데이터가 처음 생성된 그런 early life 시기에서는 어, read나 write에 대한 low latency가 가장 핵심적인 그런 요구 사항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간 단계의 mid life에서는 어느 정도의 latency가 요구 사항이 그렇게 빡, 저, 빡빡하지는 않지만 또 어느 정도 어, early life와는 다르게 약간의 storage efficiency도 확보해야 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가 엄청 cold해져서 late life 시기가 되면 이제 더 이상 latency의 중요성은 높지 않고 어, storage efficiency의 어, 중요성이 높아지는 그런 단계로 나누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요구 사항들에 따라서 어, 이 distributed file system이 어, 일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에게 제공하는 그런 redundancy 레벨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 redundancy 레 어, early life에서는 redundancy를 replica로 제공을 하고 그리고 mid life에서는 replica보다 더 space efficient한 그런 어, erasure coding을 사용을 하고 또 late life가 되면 어, 가장 space efficient한 그런 굉장히 wide한 어, erasure coding을 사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고, 그래서 데이터의 aging에 따라서 이런 어, redundancy의 변화가 생기는 것이 이제 이 백그라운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런 redundancy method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첫 번째로 대표적인 replication의 경우에는 어, 어, 레플리카에서 직접 데이터를 전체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각 레플리카가 어, 하나의 노드에서 모든 데이터를 서비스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아이오 latency가 가장 짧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어, space overhead는 가장 높은 것이죠. 왜냐하면 온전한 데이터가 모든 노드에 다 들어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반면 이제 erasure coding, 대표적인 erasure coding으로 Reed Solomon code가 있는데요. 이런 알에스 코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일반적으로 그 stripe의 길이, 크기가 짧고 그리고 예를 들어 이, 이 그래프에서 예시로 든 육 구 같은 경우에는 어, stripe width가 구이고 그러니까 아홉 개의 노드에 여섯 개의 데이터 chunk와 세 개의 parity chunk를 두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replication보다는 더 spe, space efficient한 것이 이제 replication은 이 stripe에 속한 모든 데이터를 다 했지만 이제 어, erasure coding에서는 노드별로 하나의 chunk씩만 가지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efficient 하고요. 하지만 동, replication과 동일하게 세 개의 데이터 failure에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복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 나타난 것은 이제 replica 어, 쓰리-웨이 replication과 어, RS 육 구 erasure coding을 사용을 했을 때 각각의 latency가 어떻게 분포하는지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왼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 이제 알에스는 어, 피구십 tail latency가 칠백삼십 millisecond 정도로 나타나고 replication은 어, 그보다 훨씬 짧은 백구십 millisecond 정도로 나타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rite throughput 역시 어, 이, 어, 이 erasure coding 같은 경우에는 parity 계산을 동반하기 때문에 그 throughput도 굉장히 낮게 나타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erasure coding 중에서 같은 erasure, erasure coding이지만 조금 더 cold 데이터에 적합한 erasure coding이 있는데요. 저 세 번째 줄에 써 있는 LRC 같은 경우에는 Locally Recover, Recoverable Code라는 것의 줄임말이고 어, 일반적으로 거의 뭐 팔십 개 정도의 노드, stripe width를 가지는 그런 어, erasure coding을 묶을 때 많이 사용하고요. 그래서 global parity가 존재하고 또 local parity가 존재해서 어, 만약에 팔십 개의 stripe width를 가지는 어떤 stripe를 복구를 하기 위해서는 어, 팔십, 뭐 수십 개의 데이터 노드를 다 읽어서 복구를 해야만 합니다. 어, 기존의 방식대로면. 근데 이 LRC 같은 경우에는 local parity를 따로 두는 방식을 통해서 어, 뭐 팔십 개의 stripe가 있지만 그중 열 개의 데이터만 읽어서도 이제 local하게 recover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어쨌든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pari, global parity 같은 걸 생성을 할 때 결국 전체 데이터를 읽어야 하기 때문에 처음 생성하는 과정에서는 또 높은 latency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motivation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다양한 redundancy scheme들을 데이터의 aging에 따라서 어, 옮겨가게 되는데요. 그, 그 redundancy를 변화시킴에 의해서 발생하는 아이오를 transcoding 아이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transcode 아이오가 실제 그 어, 사용되는 환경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꽤 높다고 어, 주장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그래프들은 실제 구글 cluster trace를 가지고 저자들이 분석을 한 것인데 어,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실제 디스크 throughput이 어, 그 각 transcode 아이오의 이 누적으로 얼마나 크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이 가로축 같은 경우에는 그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그 날짜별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시간당 이 페타바이트만큼의 그런 굉장히 큰 디스크 아이오 낭비를 일으키고 있고, 그리고 이게 transcoding이 뭐 굉장히 데이터의 lifetime에서 순간적으로 짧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 그런 exascale 서버 환경에서는 이렇게 날마다 일어날 수 있는 굉장히 빈번한 frequent한 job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transcoding의 변화를 이렇게 분류해서 오른쪽 그래프에 나타나 있는데 뭐 transcoding의 종류와 관계없이 어, 빈번하고 또 어, 아이오 intensive하게 나타나는 그런 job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Morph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baseline 어, distributed file system이 어, repli, 아, redundancy를 처음에는 쓰리에이 replication으로 제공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erasure cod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넓은 wide erasure coding으로 가는 형태로 제공을 하는데 Morph에서는 이 저자들이 제안한 것은 어, hybrid redundancy라는 거를 이제 처음으로 도입을 해서 early life에서는 기, 기존에서는 replica만 redundancy를 지원했다면 이제는 레플리카를 두고 그와 동시에 erasure coding을 두어서 두 개가 어, 동시에 redundancy를 제공해주는 그런 형태로 가고요. Mid life에서는 이렇게 erasure coding을 처음에 미리 생성을 해놓았기 때문에 transcoding을 위한 그런 overhead 없이 그냥 레플리카 하나를 통째로 날려버리고 그냥 erasure coding만 유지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free transition을 어, 목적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te life의 late life로의 transcoding에서는 이제 최근에 새로 나온 어떤 erasure coding 기술이라고 하는데 convertible code를 사용을 해서 어, 아이오 overhead를 줄이는 이런 어, 단계별 어, 최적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hybrid redundancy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hybrid redundancy는 일단 어, erasure coding을 레플리카와 어, 병렬적으로 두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어, 처음 어, three-way replication에서 레플리카 세 개를 뒀다면 이제 erasure 코, 아니, hybrid redundancy에서는 replica를 하나만 두고 그리고 어, era, erasure coding된 stripe를 하나 두면서 어, 동의 이제 어, EC 코딩에서 제공하는 redundancy와 replica가 제공하는 redundancy만큼의 그런 어, failure tolerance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erasure coding을 쓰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latency의 그런 증가가 있어서 이런 게 이제 write latency 측면에서 challenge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challenge를 없애기 위해서 어, 최적화를 도입을 했는데 이 hybrid redundancy에서는 일단 기존 레플리카랑 동일하게 write는 그냥 레플리카로 받습니다. 레플리카로 받아놓고 백그라운드에서 어, erasure coding을 하는 그런 asynchronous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네, small write랑 large write에서 좀 다르게 적용을 하는데 small write에서는 두 개의 repli 어 아, 여기 small write의 기준은 하나의 stripe chunk 사이즈보다 작은 걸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stripe chunk에 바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두 개의 레플리카와 하나의 chunk로 그냥 데이터를 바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때 이제 세 개의 노드로 총, 총 세 개의 노드로 보내지게 되고요. 그래서 세 개의 노드 중에 가장 느린 latency를 겪게 됩니다. 이거는 어, 쓰리웨이 replication과 동일한 수준의 latency를 보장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fail tolerance도 동일하게 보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개의 레플리카를 일단 써놨는데 만약에 하이브리드 어, redundancy에서 replica를 하나만 두는 방식이다. 그러면은 두 개의 레플리카 중에 하나는 다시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chunk 사이즈보다 큰 large write는 조금 다르게 처리를 하는데요. 만약에 large write가 K개의 chunk에 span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어, small write와는 다르게 레플리카에도 보내고 그리고 K개의 노드에 또 보내줘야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K개의 노드 중에서 가장 느린 latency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쓰리웨이 replication보다 훨씬 느린 그런 erasure coding의 단점의 repl, 어, latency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latency 증가를 막기 위해서 그냥 레플리카 세 개를 먼저 방식대로 그대로 쓰게 되고, 근데 이 레플리카 세 개를 쓸 때 어, 이 distributed file system에서 어떤 호스트에게 acknowledgement를 주는 시점이 결국에는 in-memory 데이터 버퍼까지만 도달을 하면은 그게 이제 durable하다고 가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논문에도 battery backed 디램이라고 써 있고 replica에 in-memory에 일단 다 써놓고 그리고 ACK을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어, 어, 아까 small write랑 마찬가지로 어, stripe에 쓰는 과정은 asynchronous하게 처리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세 개의 레플리카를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까 small write보다 어, 하나 더 많은 레플리카를 나중에 삭제를 해야 되고 이게 디스크로 flush 되기 전에 어, 버려져야 합니다. 근데 evaluation에 따르면은 parity write latency가 수백 millisecond 정도로 어, 항상 짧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디스크로의 flush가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read에 대한 최적화인데요. 어, read는 결- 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latency sensitive한 read가 있고 그리고 throughput에 heavy한 그런 read가 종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latency sensitive한 read 같은 경우에는 replication에 replica가 다 잘 처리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 어, 하나의 노드의 latency만 겨- 경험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전부 다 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데이터 범위를 여러 개의 노드로 request를 보낼 것이 아니고 한 노드에만 request를 보내서 그 노드의 latency만 경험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stripe의 read를 보낸다 치면은 뭐 여러 개의 노드로 read를 보내야 되고 그 read 중에서 가장 느린 latency가 이제 나의 latency가 되는 그런 latency 늘어짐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latency sensitive한 read 같은 경우에는 레플리카로 보내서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throughput heavy한 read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즉 어, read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경우에는 EC stripe가 또 잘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replica에서 large read를 서비스 받을 때는 한 노드의 throughput만을 이점을 가질 수 있지만 이제 stripe로 이 large read를 보내면은 여러 노드에 어, 합산된 그런 throughput을 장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throughput heavy read는 또 stripe로 보내는 이런 두 가지 방식의 최적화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early life 단계에서 사용하는 hybrid redundancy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그 late life 단계에서 사용하는 그 convertible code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convertible code 같은 경우에는 이 논문의 contribution은 아니고 어, 최근에 이렇게 발명된 그런 erasure coding의 한 종류인데 이 convertible code의 특징이라 함은 어, erasure coding의 변환에 있어서 원래 erasure coding을 했을 때는 데- 각 데이터, 예를 들어 내가 erasure coding에 redundancy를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parity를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parity를 새로 만들 때 원래 쓰여 있던 데이터 chunk들을 다 읽어다가 새 parity를 만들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convertible code, code의 특징은 어, 데이터를 읽을 필요 없이 그냥 parity만 읽어다가 이제 새로 parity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transcoding 아이오가 어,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 나와 있는 그림은 어, convertible code 사,육, 즉 여섯 개의 stripe width에서 어, 네 개의 데이터 chunk가 있는 어, stripe에서 이거 두 개를 모아가지고, 아니 세 개를 모아가지고 어, convertible code 십이,십사로 변환하는 그런 transcoding의 예시이고요. 지금 각 chunk를 read해야 되는 것이 이제 화살표로 나타나 있는데 데이터 chunk에 대한 read는 하나도 필요 없고 어, 각 stripe에 있던 parity chunk들만 모아서 어, 새로운 parity chunk를 생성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Morph에서는 이런 convertible code를 최초로 도입을 해서 어, mid life에서 late life로 가는 transcoding의 overhead를 <clears throat> 최소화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 convertible code가 이 경우에는 지금 데이터 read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이상적으로 보이지만 항상 이런 것은 아니고 만약에 redundancy, 그러니까 parity chunk의 개수가 변하는 경우, 지금 이 그림의 예시에서는 convertible code 사,오에서 팔,십으로 가는 경우인데 이때는 parity chunk가 원래 하나였다가 두 개가 되잖아요. 이렇게 parity chunk의 개수가 변하는 경우에는 데이터를 여전히 읽어야 한다고는 합니다. 근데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데이터 chunk가 어, 어, 이제 반으로 나누어져서 그 절반 중에 한쪽 파트만 읽으면 돼가지고 전반적으로는 이십오 퍼센트의 아이오 reduction이 있습니다. 그냥 어, naive한 Reed Solomon code를 썼을 때보다 여전히 그런 아이오 throughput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convertible code가 굉장히 어, 좋은 발명이지만 이거를 기존의 디에프에스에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어, 약간의 challenge들이 있는데 일단 만약에 내가 데이터 convertible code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stripe를 이렇게 합쳐서 새, 더 wide한 stripe를 만들어 만들려고 할 때 제약 조건은 뭐냐면 여기 있는 데이터 chunk들이 각각 다른 노드에 배치, 아, place 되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데이터 chunk 두 개가 같은 노드에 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노드가 fail 됐을 때 하나의 failure가 아니고 두 개의 failure로 어, 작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래서 Morph에서는 이 데이터 chunk를 기본적으로 어, 최대한 서로 다른 노드에 분산시키려고 하는데 그 방법이 이제 어, 나중에 미래에 결성될 수 있는 그런 stripe들을 width를 최소 공배수를 해가지고 그 최소 공배수 단위로 이제 stripe들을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와 오의 그런 width를 어, 나중에 합칠 거라는 계획이 있다면 최소 공배수가 이십이니까 그 스무 개로 묶어가지고 내가 영 번부터 사 번 노드에 어, width 사짜리를 오짜리를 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오, 어, 오 번부터 뭐 팔 번까지는 width 사짜리를 배치를 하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십을 더해서 다시 뒤에 것들은 비워두고 어, 최소 공배수만큼 전진시키면서 이제 어, 데이터 chunk를 배, 배치하는 그런 어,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이러한 convertible 코드를 통해서 어, redundancy 변화를 할 때 데이터 chunk를 추가적으로 움직일 필요 없이 그냥 그 데이터 chunk는 그 자리에 두고 stripe를 자연스럽게 묶을 수 있도록 배치를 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썼다고 하고요. 그리고 parity chunk도 역시 어, 최적화를 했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어, 어, 이전의 경우에 이제 parity chunk만 읽어서 새 parity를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어, 서로 다른 stripe의 parity chunk들을 같은 노드에 두는 그런 최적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노드에 둘 경우의 장점은 어, 서로 다른 노드끼리 이런 read를 해야 돼서 원래 네트워크 아이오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네트워크 아이오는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최적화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evaluation입니다. 어, 논문의 Morph는 Hadoop 파일 시스템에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baseline은 Hadoop 파일 시스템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환경은 이제 스물아홉 개의 노드를 사용을 했고 workload는 어, synthetic workload와 어, synthetic workload 하나랑 그리고 이제 구글 cluster trace를 실제로 돌리지는 못하고 이거를 어, 통해서 그냥 분석, 수학적 분석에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먼저 micro benchmark입니다. 그 디에프에스 퍼프라는 synthetic workload를 돌렸고 그래서 총 팔 기가바이트의 파일을 ingest랑 transcode를 해가지고 얼마만큼의 그 아이오 bottle 아 throughput이 낭비되고 또한 capacity가 또 얼마만큼 소모되는지를 나타냈습니다. 이 아래 그래프는 어, baseline과 Morph에 대해서 어, 이러한 데이터의 aging에 따라 데이터 capacity의 변화와 throughput의 변, 어, 낭비를 나타낸 것이고요. 어, 먼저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데이터가 쓰리 way replication으로 ingest가 됩니다. 그리, 그러, 그리고 나서 알에스 육 구 로 transcoding이 한번 되고 마지막으로 알에스 십이 십오로 transcoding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어, replication으로 ingest 되기 때문에 그 capacity overhead도 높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알에스로 transcoding을 할 때 erasure coding을 위한 뭐 데이터 chunk read나 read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early life에서 mid life로 가는 transcoding에서도 이런 아이오 낭비가 발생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late mid life에서 late life로 가는 transcoding에서도 이제 convertible code를 사용하지 않고 Reed Solomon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parity를 만들기 위해서 모든 데이터를 다시 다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오 낭비가 발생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Morph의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hybrid redundancy로 일단 ingest를 하고 시작을 하고요. 이 hybrid redundancy 자체가 쓰리에이 replication보다 space efficient 하기 때문에 어, 회색으로 나타나 있는 그 capacity overhead가 일단은 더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early life에서 mid life로 가는 transcoding에서 이제 convertible code 육 콤마 구로 되어 있고요. 이때 이제 어 쓰리에이 replication에서는 replica에서 stripe로 가야 되는 이런 stripe를 새로 생성해야 되는 아이오가 필요했었는데 Morph에서는 처음에 ingest 자체를 replica와 stripe가 동시에 존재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 첫 번째 transcoding 과정에서는 그냥 단순히 replica를 delete하는 정도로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를 위한 아이오가 아예 발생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Mid life에서 late life 단계로 가는 두 번째 transcoding에서도 어, Reed Solomon과는 다르게 convertible code의 그런 최적화로 인해서 어, 아이오가 훨씬 적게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space reduction과 그리고 오십팔 퍼센트 정도의 아이오 bandwidth reductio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그러면 자원을 더 많이 쓰고 있느냐도 이제 평가를 했는데, 예를 들어 그 Morph가 hybrid redundancy를 쓸 때 원래 쓰리에이 replication을 쓸 때는 그냥 replica, replica에다가 아이오를 딱 던져놓고 그 레플리카가 버퍼에 이 데이터를 보관을 하던지 안, 안 하던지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됐습니다. 근데 hybrid redundancy의 경우에는 내가 일 차적으로 레플리카에 다 뿌려놓고 그 레플리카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stripe에 persistent 해지기 전까지는 버퍼에서 battery backed 버퍼에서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flush 할 수 없는 그런 overhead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실제 메모리 사용량을 측정을 해보니까 그 overhead는 사실상 거의 없, 없는 것처럼 나타나는데 그 이유는 어, 뒤에서 장, 말씀드리겠지만 parity를 쓰는 latency 자체가 워낙 짧아서 어, 버퍼에 그렇게 오랫동안 보관되는 그런 overhead가 없다고 봐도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구글 trace를 통한 analysis인데요. 어, 두 개의 서비스 trace를 평가를 했고 어, 첫 번째 서비스 A 같은 경우에는 replication에서 이제 RS, 어, narrow 알에스로 가고 마지막으로 가장 wide한 어, 엘알씨로 가는 서비스가 되고, 두 번째 서비스는 어, replication에서 바로 wide한 엘알씨로 transcoding을 한 번만 하는 그런 서비스 trace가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Morph가 어, 지금 이 그래프들은 이제 왼쪽 네 개의 사각형이 서비스 A고 그 네 개의 사각형 중에서 왼쪽 두 개의 사각형이 그 현재 baseline 디에프에스의 transcoding 아이오들이 되겠고 오른쪽은 Morph의 transcoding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회색으로 나타난 영역이 처음에 데이터를 ingest 할 때 쓰는 아이오가 되겠고 그리고 컬러가 있는 영역이 이제 transcoding에 소모되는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Morph, Morph는 transcoding에 필요한 아이오를 거의 영으로 만들 정도로 굉장히 최적화를 잘해서 그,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점을 가져가고 있고 뭐 ingest의 경우에도 를 포함을 해도 전체적으로 아이오 throughput을 오십 퍼센트 가량을 어, 감소시킨 그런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hybrid redundancy랑 그러면은 쓰리에이 replication이 그러면 어, 완전히 동등한 성능을 보여주느냐. 지금까지는 space efficiency나 어떤 transcoding 아이오 측면에서는 좋았, 좋았음을 보여줬는데 그럼 write나 read 같은 normal operation에서도 손해가 없는지를 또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여주는 실험이고요. 어, 이 실험 결과를 보시면 이 지금 쓰리에이 replication이 파란색이고 하이브리드가 이제 노란색, 초록색인데 어, 지금 왼쪽 이 latency 그래프에서도 노란색, 초록색, 뭐 파란색이 다 겹쳐 있고 거의 write latency 측면에서 큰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naive하게 Reed Solomon을 쓰면은 write latency가 저렇게 늘어지지만 어, Morph에서는 처음에 replication을 일차적으로 흡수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Reed Solomon과는 다른 어, latency의 손해가 발생하지 않고요. throughput 측면에서도 어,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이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어, 손해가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이 parity latency인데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parity write가 오백 millisecond 안에 끝나기 때문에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orph의 그런 버퍼 캐시 overhead가 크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아, 그래서 어, read throughput입니다. Read throughput과 read latency고요. 어, 아까 write와 비슷하게 거의 동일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latency에서는 동일한데 throughput에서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replication은 이제 하나의 노드가 어, throughput을 하나의 노드의 throughput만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렇게 erasure coding으로 stripe를 만들어 놓으면 여러 노드를 통해서 더 높은 parallelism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 이상으로 어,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장단점인데요. 먼저 이 Morph라는 논문은 새로 나온 기반 기술인 convertible code를 최초로 활용하는 그런 어, 기법과 구조를 제시했다는 점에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실제 구글 환경에 있는 trace를 기반으로 motivation을 얻고 evaluation도 그걸로 어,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실에 존재하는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을 이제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물아홉 개의 노드나 되는 그런 꽤 큰 실험 환경을 사용을 한 점이 또 장점이라고 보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논문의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three-way replication을 baseline으로 삼고 이거랑만 비교를 했는데 뭐 두 개나 네 개의 그런 다른 redundancy에서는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그런 일반화가 없습니다. 이게 아쉬웠고요. 그리고 three-way replication 같은 경우에는 각 레플리카로 가는 어떤 아이오가 대칭적이지만 hybrid redundancy는 어떤 그러니까 레플리카가 있고 또 stripe가 있기 때문에 stripe에 속한 노드랑 레플리카를 담당하는 노드로 이제 아이오가 가는 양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대칭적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load balancing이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또 CC aware, 그러니까 convertible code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parity를 이제 같은 노드에 몰아놓는다고 했는데 이러면은 이제 read가 read가 주로 parity chunk로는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chunk로 많이 가기 때문에 어, 이런 read unbalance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어떻게 load balancing 하고 있는지 설명이 없어서 어, 조금 어, 성능 손해 없는지 궁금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hybrid redundancy에서 레플리카를 하나만 두는 기법이 있고 두 개를 두는 기법이 있는데 이게 무슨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설명이 부족했다는 장점, 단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